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사이버 보안 분야의 뭐랄까 절대 강자라고 할 수 있죠? 바로 팔로알토 네트웍스에 대해 아주 깊숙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주식 중 하나인데 과연 어떤 매력과 리스크를 동시에 품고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속속들이 들여다보시죠. 네, 바로 이겁니다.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죠. 팔로알토 네트웍스가 받고 있는 이 높은 가치, 이게 과연 혁신에 대한 정당한 대가일까요? 아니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아슬아슬한 거품일까요? 이번 시간을 통해 그 답에 대한 실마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팔로알토 네트웍스, 이 회사가 도대체 어떤 곳인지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보죠.
그러니까 2005년에 세워졌는데요. 이 회사를 그냥 옛날처럼 인터넷 경계나 지키는 그런 방화벽 회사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이제는 전통적인 방식을 뛰어넘어서요. 클라우드와 인공지능, 이 두 가지를 핵심 무기로 삼아서 기업의 모든 디지털 자산을 지켜주는 거대한 통합 보안 플랫폼 기업으로 완벽하게 진화했습니다.
와, 이 규모를 한번 보세요. 정말 입이 떡 벌어지죠? 직원이 15,000명이 넘고요. 전 세계 150개가 넘는 나라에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더 대단한 건 우리가 이름만 대면 다 아는 포춘 100대 기업의 대부분이 이들의 고객이라는 점이에요. 그야말로 글로벌 거물 맞습니다. 이 회사의 비즈니스를 떠받치는 아주 단단한 세 개의 기둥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전통적인 강점이죠. 네트워크 보안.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 성장 엔진인 클라우드 보안. 마지막으로 위협 대응을 똑똑하게 자동화하는 시큐리티 운영. 이 세 가지가 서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돌아가는 구조인 거죠.
아니, 그러면 도대체 팔로알토는 어떻게 이렇게까지 클 수 있었을까요? 그 성공 비결, 핵심적인 이유 세 가지를 지금부터 짚어보겠습니다.
네, 바로 이겁니다. 구조적인 성장, 똑똑한 플랫폼 전략, 그리고 압도적인 재무 성과. 이 세 가지가 바로 팔로알토 성공 신화의 핵심이에요. 자, 첫 번째부터 한번 뜯어볼까요? 첫 번째 이유는요. 팔로알토가 발을 담그고 있는 이 시장 자체가 그냥 성장주라는 겁니다. 요즘 랜섬웨어나 해킹 같은 사이버 공격이 정말 무섭잖아요. 그래서 이제 보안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니에요. 필수죠. 경기가 좋든 나쁘든 기업들은 무조건 돈을 쓸 수밖에 없는 마치 전기나 수도 같은 필수 인프라가 되어버린 겁니다.
그리고 두 번째, 이게 정말 영리한 건데요. 바로 통합 플랫폼 전략입니다. 이게 뭐냐면요. 방화벽, 클라우드 보안, 보안 운영 솔루션 이런 것들을 그냥 하나로 싹 묶어서 팔아버리는 거예요. 그럼 고객 입장에서는 한번 쓰기 시작하면 다른 회사 제품으로 갈아타기가 굉장히 번거롭고 어려워지겠죠. 자연스럽게 다른 서비스까지 추가로 구매하게 되는 아주 강력한 잠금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.
자, 이제 세 번째 이유, 바로 숫자를 볼 시간입니다. 이거 보세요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2024년 기준으로 연 매출이
와, 80억 달러입니다. 우리 돈으로 거의 11조 원에 육박하는 엄청난 금액이에요.
그런데 놀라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죠. 성장세가 꺾이질 않아요. 최근 분기에도 보세요. 15%. 이렇게 견고한 두 자릿수 성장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.
자, 근데 진짜 주목해야 할 숫자는 바로 이겁니다. 차세대 보안 분야, 그러니까 클라우드 같은 미래 먹거리 사업의 연간 반복 매출 성장률이 무려 34%예요. 이건 미래 성장 엔진이 지금 풀 파워로 돌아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.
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이거예요. 이 모든 성장이 그냥 덩치만 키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영업이익이라고 현금 흐름 마진이 30%를 넘어요. 이건 무슨 뜻이냐면 돈을 아주 그냥 쓸어 담으면서 크고 있다는 거죠. 이게 바로 수익성 높은 성장의 정석입니다.
자, 그런데요. 이렇게 좋은 얘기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당연히 리스크도 있겠죠. 투자자들이 밤잠 설치게 하는 세 가지 큰 고민거리도 분명히 존재합니다.
네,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너무 비싼 거 아니냐 하는 부담스러운 valuation. 둘째, 피 터지는 시장 경쟁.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형 계약에 너무 의존하는 거 아니냐 하는 점. 자, 첫 번째 리스크부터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보죠.
가장 큰 걱정거리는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이 가격표입니다. Valuation이죠. 이 차트 보시면 그냥 한눈에 들어오죠. 팔로알토의 주가 수익 비율 PER이 100배가 넘습니다. 와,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. 다른 경쟁사들 평균이 한 58배, 소프트웨어 산업 전체 평균이 35배 정도거든요. 이걸 보면 압도적으로 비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
두 번째, 이 시장이요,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. 말 그대로 전쟁터예요. 제트스케일러, 크라우드스트라이크 같은 쟁쟁한 전문 선수들도 있고요. 심지어는 저기 아마존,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인들까지 이 시장에 뛰어들어서 싸우고 있는 형국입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약간 아슬아슬한 부분이 있어요. 마치 젠가 게임 같다고 할까요? 대형 고객, 그러니까 큰 선 고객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는 점인데요. 이게 왜 문제냐면 분기 막판에 큰 계약 하나가 성사되냐 마냐에 따라서 그 분기 실적이 확 달라지고 주가도 롤러코스터를 탈 수 있다는 겁니다.
자, 이렇게 들어보니까 장점도 확실하고 단점도 꽤 뚜렷하죠? 그럼 월스트리트에 날고 긴다는 전문가들은 과연 이 회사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?
지금 한 40명 정도의 애널리스트들이 이 회사를 분석하고 있는데요. 대체적인 의견은 매수, 그러니까 좋게 본다는 쪽이 우세합니다. 그런데요, 자세히 들여다보면 12개월 평균 목표 주가가 현재 주가에서 폭발적인 상승보다는 완만하게 올라갈 거다, 이 정도로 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
네, 이 한 문장이 지금 팔로알토가 처한 상황을 정말 완벽하게 요약해주는 것 같아요. 지금 이 높은 주가는 시장 1등이니까 받는 리더십 프리미엄이 맞다. 하지만 만에 하나 성장세가 조금이라도 삐끗하는 순간 주가가 크게 무너질 수 있는 위험도 동시에 안고 있다는 거죠.
자, 그럼 이제 우리가 직접 팔로알토를 판단해야 한다면 앞으로 어떤 점들을 가장 날카롭게 지켜봐야 할까요? 핵심 관전 포인트를 짚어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실적 발표가 나올 때마다 딱 이 세 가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. 첫째, 미래 성장 동력인 차세대 보안 성장률이 계속해서 30%대를 유지해주고 있는가? 둘째, 수익성의 바로미터죠. 이익률과 현금 흐름 마진이 30% 이상을 굳건히 지켜내고 있는가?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AI와 클라우드 분야에서 경쟁자들을 따돌리는 기술 리더십을 계속해서 보여주는가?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이 팔로알토의 미래 주가를 결정할 겁니다. 결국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. 팔로알토 네트웍스의 현재 가치. 이건 과연 누구도 넘볼 수 없는 혁신에 대한 정당한 프리미엄일까요? 아니면 성장에 대한 과도한 기대가 낳은 부담스러운 고평가일까요? 오늘 함께 짚어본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 스스로 한번 판단을 내려보시는 건 어떨까요?